Vlad and Niki.
가자. 예.
여보세요? 예? 네, 출동할게요. 어? 잡고 말 거야.
경찰이다.
하하하, 잡았다. 하하하하하.
자고 있어. 생각났어.
생각났어. 도넛, 도넛, 도넛.
도넛?
도넛, 도넛.
저기요, 도넛 하나 줄래요?
돈, 돈.
오, 알겠어요. 돈이 없네. 그래.
예!
자전거, 자전거.
어. 잘 가.
가세요.
어우, 고마워.
우리 오늘 할 게 엄청 많아. 치카치카하기, 자동차 놀이, 모래놀이, 과일 먹기, 즐겁게 놀기.
Okay. Okay.
아, 좋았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는 거야.
안 되네.
하얀 거 먹어. 네 거야.
좋아.
좋아. 안에 넣고 그리고 초콜릿을 얹어.
초콜릿.
초콜릿. 안 돼요. 하나 만들었고 핑크색 좋아?
좋아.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하이파이. 잘했어. 따라와. 와, 유후, 좋다. 하나, 둘, 셋. 더 필요한데? 이리 와. 그리고 잘했어. 하나, 둘, 셋, 넷. 잘했어. 좋아.
Okay.
여기.
여기에 주차해주세요. 여긴 주차장이에요.
자동차 놀이 끝. 먹으러 가자.
좋아.
좋았어, 가자. 스무디를 만들자.
좋아.
좋았어. 좋았어. 바나나. 좋았어. 맛있어. Hi, babe. Oh, yeah. 스무디 만들기 끝. 비눗방울 놀이하자. 예!
정말 좋아.
와! 오, 파인애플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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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비눗방울 놀이 끝. 사자. 어우. 하마.
하마야.
맞아. 하마가 좋아요?
응.
어우, 나도. 우와. 이건 코끼리. 좋아요. 낙타. 멋지다. 책 봤지?
응.
좋았어? 끝. 와, 다 했다. 이건 뭐지? 나비다. 안녕.